누구죠? 지금 제일 장수하고 계신
김영석 교수.
예?
김영석 교수.
<laughs> 김영석 교수는 내가 학생 때부터 강의도 듣고 그런 분인데, 그분이 왜 그렇게 건강하게 100세가 지금 내년이 100세인데 100세가 됐는데도 건강하게, 그분 글쎄 항상 웃는 얼굴이에요. 그분 누구하고 얘기해도 웃으면서 웃지 야단치고 소리치고 그런 사람이 전혀 아니라고요. 그 사람은 정신 측면에서 굉장히 마음이 편안하게 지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오래 장수할 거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반면에 지금 많이 줄었습니다만은 우리 직장에서도 그렇고 높은 사람, 윗사람이 아랫사람에 대해서 야단을 치고 비난하고 또는 친구끼리 막 괴롭힘하고 가혹한 행위하고 놀리기. 그래서 제일 나쁜 게 뭐냐면 한이 맺힌 한이 맺히면요. 한이 맺힌 사람, 그러니까 학생 때 왕따 당해가지고 친구들한테 매맞고 그런 경험을 가진 사람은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이게 한이 맺혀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 보면 대개 50세 이상 살지 못하고 다 죽는 걸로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 옛날에 그 고아원에서 자란 어린이들도 애들도 50대 넘어서 60 넘어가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다 죽게 되고. 그러니까 정신적인 이 스트레스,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하면 어떤 문제가 있느냐면요. 면역 수준 높, 지금 이제 왜 암이 생기느냐 도대체. 누구는 생기고 누구는 안 생기고 그러냐. 도대체 암의 직접적인 원인이 뭐냐. 한때는 이제 뭘 잘못 먹어서 그렇다, 뭐 어쨌 때문에 암 생긴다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정확하게 그 이유를 알 수 없는 시대거든요. 그런데 매일 우리 몸에서는 암세포가 뭐 10개, 20개씩 매일 생겨요. 그러면 면역세포 이 경찰 같은 겁니다. 전 몸을 핑 돌다가 암세포 있는 거 잡아서 없애고 없애고 이렇게 해서 암이 안 생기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면역을 결정하는데, 우리 면역을 높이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이 정신적인 건강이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면역 수준에 눈높이를 결정해주고 또 모든 세포에 참 영향을 줘가지고 그 병도 자주 걸리고 또 노화도 쉽게 일어나도록 그렇게 하는데, 정신 건강에 늘 기쁘고 즐겁고 남을 행복하게 하고 이렇게 이런 사람들은 면역 수준이 높아가지고 뭐 여간해서는 암에 걸린다든지 그런 얘기 전혀 못하고요.
지금 현재까지 그렇게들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치매, 이 세 번째 많은 게 지금 치매거든요. 이건 지금 앞으로 점점 점점 치매가 더 많이 생기는데 왜 치매가 생기느냐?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왜. 근데 지금 한 가지가 뭐냐면은 치매 환자에서 뇌 검사하든 척수액 검사해 보면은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이 많이 발견된다고, 치매인 사람과 아닌 사람에. 그래서 한때는 이 베타 아밀로이드가 치매 원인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치매를 막는 약을 개발하면은 정말 제약회사로서는 그 이상 큰 돈 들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베타 아밀로이드를 없애는 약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는데 대부분 잘 안 되지만은 35가지나 나와가지고 그걸 했는데 두 약에서 그걸 주사한다든지 그러면은 베타 아밀로이드가 줄어요. 그래서 이거면 되겠다고 그랬는데 베타 아밀로이드를 다 없애도 치매에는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원인이 아니다 그런 얘기가 하나 증상이 하나지. 그래서 지금 당장 어떻게 하느냐. 지금 가야 될 길이 지금 막혀가지고 지금 어디로 가야 이 문제를 해결하겠냐 할 정도인데 치매가 왜 생기냐? 치매가 생기는 것도 똑같습니다. 아까 얘기한 이 식생활, 움직임, 마음의 평화 이런 것들이 모여가지고 생기는데 지금 생기는 그 암이라든지 심혈관 질환 이런 것들도 뭐 한 가지 때문이 아닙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종합해가지고 그것도 하루 이틀 해서 생기는 게 아니고 하루 이틀 변화했다 막아지는 게 아니고 과거 10년, 20년, 30년 동안 내가 살아온 동안에 쌓인 결과로 나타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뭐 내가 뭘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하는 해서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은 지금 여러분들이 식생활 조정을 하고 몸 움직임하고 그다음에 이 여러 가지 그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고 그러면은 전보다 좀 나을 뿐이지 전적으로 해결되는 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현재 우리 10대부터 그렇게 생활하도록 만들어주면은 그 친구들은 앞으로 100세 살고 뭐도 이렇게 살 수 있지만은 이미 우리는 좀 늦었어요. 벌써 나의 건강은 지난 20, 30년 동안 40년 동안에 내가 살아온 결과 지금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거지. 뭘 먹으면은 낫던 인삼 먹으면 <laughs> 좋아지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인삼도 많이 좋아지려 그러면은 20년, 30년 이렇게 계속 먹으면 몰라도 지금도 인삼을 그렇게 오래 먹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값도 비싸고 또 효과가 있다는 증거도 없고 좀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근데 치매가 이게 참 이게 왜 저런 게 나오지? 이건 내 잘못이 아니고 저기 컴퓨터 잘못이.
예, 되게 맨 위가 아마 65세 이상의 10%가 치매고, 그 다음에 85세 이상에는 거의 40%가 치매가 걸리고요. 예를 들면 우리 뭐 다 90, 100세까지 살기를 원하지만은 90세 넘으면은 생존한 사람의 한 20%만 좀 치매가 없고 80%가 치매가 걸릴 정도로 이 치매 문제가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고 빠른 게 아닌데, 그럼 그 원인이 도대체 뭐냐? 그 원인도 아까 얘기한 이런 것들이 모두 종합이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원인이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여기 지금 몇 년도에 103만 명이 되는데 2050년이 되면은 저게 <laughs> 그랬어요. 네. 그래서 의료비용도 6조 원 넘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치매가 정말 큰 문제인데 바로 왜 생기느냐면 우리의 그동안에 살아온 모든 것의 종합에 의해서 생기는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하나하나라도 조금씩이라도 개선한다 그러면은 많이 줄어들 거다 이거죠. 예, 이게 치매인데요. <laughs> 이 정도입니다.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좋거나 시력, 청력 이런 것들 모두 모으잖아요. 그래서 저 중에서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거 사람이 제일 먼저 치매에 걸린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뭐 우리 저기 다 어느 정도 가지고 있지만은 많이 안 가지고 있냐 크게 가지고 있냐 그거거든요. 수면 부족, 후각, 관절염, 위장 문제, 신장, 방광. 그 다음 저거 보십시오. 빨간 걸로 고혈압, 당뇨병, 저체중 고령자, 빈혈 이런 것들이 모두 모여가지고 이런 걸 이것 때문이 아니라 이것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일수록 치매 걸릴 위험이 높다 지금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외에 교육 수준이 낮은 사람, 가난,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 또 뇌를 많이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 또 부부간의 사이가 나쁜 사람, 또 부부 중에 한쪽이 먼저 죽으면은 부인이 먼저 죽으면 남편이 2, 3년 내로 치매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런데 남편이 먼저 죽으면 부인은 <laughs> 반대로 행복한 삶을 살 가능성이 더 많아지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장기적으로 누적돼서 오늘날에 지금 우리가 80세까지 사는 거지, 이것 앞으로 이걸 깨고 90세까지 올라가려고 하면 이 중에 많은 걸 우리가 해결해야, 근데 해결하는 게 개인이 해결하는 것도 있지만은 사회적으로 모두 이렇게 해서 모여서 이렇게 하지 말자, 적게 먹자, 소식하자, 뭐 이런 움직임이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가 비교적 반응이 무딘 나라입니다. 지금 미국 같은 데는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당분, 여기 다 나오는데 당, 설탕이 이제 좋지 않다 그래가지고요. University of California에서는 캘리포니아 내의 음식점하고 뭐 편의점 이런 데서 뭘 없앴냐면 가당 설탕을 넣은 음식, 음료수는 일체 못 팔게 했어요. 다 제외했어요. 그리고 나서 거기 직원들이 260명인가 있는데 의사들은 교수들은 제외하고 거기서 일하는 260명인데 그 시작하기 전에 허리둘레 하나 쟀어요. 허리둘레. 그게 제일 요즘 예민한 거기 때문에 허리둘레를 쟀는데 그걸 다 없애고 나서 10개월 후에 다시 재봤더니 평균적으로 2.8cm가 줄었답니다. 허리가. 그러니까 지금 그 가당 음료, 주스, 우리 지금 뭐 조금만 해도 지금 커피에 설탕 타시는 분이 별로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만 타시는 분들이 있고, 또 커피 마시면서 무슨 과자라든지 이런 거, 보세요. 과자, 케이크 뭐 이런 데 설탕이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모릅니다. 이게 지금 다 들어와가지고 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상태까지 지금 온 거거든요.